지금 독립출판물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저희들도 매일매일 거의 입고 문의를 받고 있어서 받고 있고 저는 빠르게 회신을 못하고 있는데 대부분 밀려서 왜 계속 이렇게 독립출판물이 많아질까요?
네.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맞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뭐 저는 깊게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그냥 뭐 사회 전반적으로 그냥 내 목소리를 내잖아요.
음. 음.
내 표현을 하고 뭐 옷을 입던 노래를 부르던 그런 것처럼 거기에 글도 쓴다고 생각해요.
맞는 것 같아요.
말도 했듯이 그걸 글로 쓰고 그거를 출판하고 싶고.
네네네. 너무 자기 표현하는 게 당연한 시대니까 나이와 상관없이 직업과 상관없이.
그리고 이제 동네 서점이라는 것들이 생겨나서 그 플랫폼이 생기니까 내 목소리를 저걸 통해서 낼 수 있으니까 아, 저런 기회가 있구나.
그렇죠.
그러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유격칠정 뭐 이런 거 중에 하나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기를 표현하고 자기를 누군가에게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전달하는 것도 저는 분명한 욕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이런 데 독립출판이 되게 맞닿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일정 부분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의 순기능, 그 동네 서점과 독립출판의 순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런 표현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사실 막혀 있으면 다른 데로 표현이 되거나 표현을 못하면서 좀 쌓일 수 있잖아요. 양질의 출판물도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또 순기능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개인의 목소리를 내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졌고 개인의 사사로운 이야기를 해도 괜찮은 시대가 됐고 누군가는 그 개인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이 생겨서 또 이런 독립출판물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맞아요. 그냥 일반적이고 뻔한 얘기보다 쟤는 무슨 생각하고 왔나 이런 좀 개인적인 얘기가 더 귀 기울여지는 것 같아요.
모기 한 마리 출연했지.
목인가요? 새 같은데.
모기 아닐까? <laughs> 예전에 막 팅커벨 나오고.
<laughs> 네, 너무 많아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너무 너무
그러니까 물론 많아지면서 많아야지 그 안에서 양질의 것들도 나온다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도 있고. 근데 조금 아쉬운 것들도 확실히 있어요. 누군가의 것을 약간 카피를 한다던가.
많지. 응.
사실 책방 운영자들은 보면 다 알거든요.
네.
대부분 이거를 따라 했다거나 이걸 약간 카피했다거나 많이 아는데 그런 게 좀 보인다거나 아니, 그쵸.
본인은 인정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누군가의 눈에는 카피처럼 보인다는 게 문제인 거죠.
네, 갑자기 옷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 독립출판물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분야도 되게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음,
분야? 장르도 되게 다양해지고 형태도 다양해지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아까 읽어주셨던 약간 시와 에세이의 중간쯤
음,
네네네. 그런 게 맞죠.
같은, 네,
뭐 단상, 잔문.
막 단상 전문.
개인적으로 그쪽을 선호하고 저는.
음,
에세이 전문 책방이 되고 싶다고.
맞아요.
예, 전에 말씀드렸듯이.
네.
그리고 여행을 기록한 책도 되게 많아요.
많죠.
많죠, 에세이.
네네. 그리고
에세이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여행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픽 노블도 꽤 있고, 사진집도 꽤 있고,
음, 음, 음,
사진집도 많은 편이죠.
그리고 뭐 독립출판의 제일 큰 특징이라면은 장르를 특정하기 힘든 책이 많다는 거.
그쵸. 소설도 꽤 있으나 이게 에세이인지 소설인지 약간 헷갈리는 것들도 많고 그리고 요즘 또 독립 잡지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팩션 같은 느낌으로. 네, 매거진.
한두 명이 만드는 잡지도 요즘 많아지는 추세인 것 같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잡지도 참 좋은데.
음, 음, 음,
재밌는 거 많아요.
그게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하나의 콘텐츠를 계속 작업해가는 거, 그런 작업들이
음, 음,
뭐 프리즘 오브 같은 잡지들은 이제 하나의
되니까.
음, 음, 프리즘 오브 되게 좋아해요.
영화로 한 권의 책을 만든다라는 느낌. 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개인적으로 매거진들.
앞으로도 쭉 냈으면 좋겠어요.
네. 영화도 저도 영화를 되게 좋아해서 그 잡지나 독립출판물 중에 영화를 소재로 다루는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얼마 전에 알게 된 필로라는 잡지도 있고, 저기 별책 프로그램 내는 캐스트도 있고.
음, 그쵸. 그리고 일시정지 시네마라고, 예, 독립 영화 그 틀어주는 시네마에서도 잡지를 내고 있죠.
네, 알아요. 네, 꽤 많더라고요.
예, 많죠.
그러니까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잡지 막 만들고 싶다. <laughs> 그죠?
근데 이게 단행본이나 독립출판 만드는 친구들 중에 되게 대다수가 잡지를 만들고 싶어 해요. 그리고 저도 잡지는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요.
그렇죠.
왜 그럴까요?
잡지.
<laughs>
잡지에 그러게요. 매력이 있을까?
잡지를 꿈꾸는 사람들이 많은데,
매거진.
좀 많은 이야기를 담을 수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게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매월 아니면 격월 아니면 개간으로
개간.
그렇죠.
발행을 계속 꾸준히 한다는 거.
그렇죠. 그것도. 그러니까 문예지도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마찬가지로.
그쵸. 꾸준하게 발행을 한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잡지는.
대표님 그거 좀 하세요.
어떤 거요?
약간 책방과 동네 서점과 독립출판과 약간 이런.
매거진을요?
연희문을 닫으시란 말씀이신 것 같은데.
누가 투자를 해주시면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계속 어떻게 하고 있으니까. 아니 그 컨텐츠로 약간 포지셔닝이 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물리적 시간의 문제가 제일 크지 않을까요?
근데 그런 것들은
뭐 책방 인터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잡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접는 종이 이렇게 접어서 그걸로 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 생각은 한번 해봤어요.
3,000원, 5,000원 이런 식으로.
그 동네 책방 책을 뭐 준비하는 것도 있고 한데 그 책이 나오고 나서 사실 또 좋은 책방을 소개하고 싶은 데가 있고 약간 변화한 책방들이 있잖아요.
음, 그치, 그치. 음,
그거를 작은 책자로 만들어서 무언가 부록처럼 매달 업그레이드해서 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은 해봤는데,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걸 너무 이렇게 크게 책으로 이제 만들면 부담스럽고, 접어서 쪽프레스나 뭐 그런 것처럼
그쵸. 한 16쪽, 8쪽 이렇게.
아니면 웹진도 괜찮지 않을까요?
웹진,
웹진. 아, 나 좀 그 생각했다. 참.
그러니까 뭐 일간 인터넷처럼
웹진보다 약간 인스타진처럼.
인스타진.
인스타가, 예, 그 인스타가 좋은 게 이렇게 저 사진을 이렇게 넘길 수 있잖아요.
카드뉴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컨텐츠는 그대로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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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그래서 그 따라하기 책 같은 경우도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따라하기 책은 사진이 여러 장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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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동네 책방이나 아니면 작가 소개하는 거나 그런 것도 사진은 여러 개 가되 밑으로 콘텐츠는 그대로 있으니까 인스타로 보는 것도 오히려 웹진보다 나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접근성이 너무 좋잖아요, 인스타는.
음, 음. 그래, 그래서 독립출판하는 친구들도 인스타나 그 외 SNS를 많이 활용하는 것도 그 있는 것 같아요.
계정 하나를 파도 되고 서로. 음, 음.
본인의 출판물이나 이런 것들을 온라인으로 조금 더 가깝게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잡지 형태로.
접근성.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요리를 생각했었는데 동네 책방이나 그런 걸 소개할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넘기면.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지만 대답은 못하겠습니다.
사진 찍고. <laughs> 저도 동네 책방을 소개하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면 동네 출판 작가나 그 전반을 소개하고 싶으세요?
저는 독립과 기성을 따지지 않고 그냥 전반적인 책 문화에 사실 관심이 있는 거고 그 책 문화 안에 그 독립 책방도 있고 그리고 사실 마켓도 있고
음, 음,
음.
전시도 있고 다른 것들도 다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왜냐면 얘가 하나만 있으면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책만 있어도 존재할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이것들은 어차피 다 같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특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융합돼 있고 복합적으로 있고 이런 거 자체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것도 한 묶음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는 좁고 작아가지고
<laughs>
못 들었어요.
<laughs> 좁고 작아서
좁고
아, 좁고 작아서.
작아서 저희 책방에 한 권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저희도 한 권 남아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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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사주세요.
<laughs>
그래서
왜 그 작가분이랑 관련 있으신가 봐요.
네? <laughs> 잘 모르겠어요.
가지고 와서 한번 읽었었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저희가,
그래서 좀 이렇게 캐릭터 잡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특정 분야.
저희가 독립출판에 대해서도 할 얘기들이 더 있으실 것 같아서 다음 화까지 이어서 하는 걸로 하고요.
네.
오늘은 이번 화는
알겠습니다.
아쉽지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게 하나가 될지 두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책방TV입니다. <laughs>
네, 책방TV입니다로 하나 둘 셋 해주시죠.
하나, 둘, 셋.
책방TV입니다.
책방TV입니다.
댓글, 댓글.
<laughs> 구독.